왜요?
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아니 이런 것도 그냥 금카가 떠 있고 반다이 어 사셨나?
어제 반다이 아니 연락이 없었어요.
아 그래?
네.
팩트스토리, 팩트스토리 형님 아마
근데 예전에 알바를 하셨었는데
그니까 이 형님 샀나? 어 안 산 거 같은데?
이십일 챔 쓰고 계시네 그냥.
호호 이십이 챔 파바르 떠 있었어. 아 그거 그지 그치. 그 다음에 뭐 제라드도 있고. 노컷으로 방송을 시작하는 건 좀 아니 아니 그냥 형님 뭐 매물들이 요새는 금카가 그냥 덩그러니 있어 보여요 형님.
맞죠? 그렇죠 그렇죠.
예. 요새 트렌드가 그런가 봐요. 트렌드가.
와 근데 금방 요새 진짜 많긴 하다.
아. 인벤의 램파드 재평가 플러스 사 오피셜 떴습니다.
<laughs> 그 그런 거 그냥 뭐 겉,
오피셜은 형님 이제 넥슨에서 발표를 하는 거고요. 아, 아 이거 인지일 거야? 예, 형님 그건 이제 오피셜이 아니죠 형님. 그냥 이제 뇌피셜 같은 약간 예측 같은 거죠 형님.
어, 오피셜 그렇죠. 그 오피셜이라는 건 정말 넥슨에서 딱 이거다라 말하는 거지.
<laughs>